변형 유형 집중 공략. 다음 두 조건을 만족시키는 함수의 개수는, 함수는 x 하나당 y 하나를 대응시키는 건데요. 가조건은 정의역의 원소가 다르면 그에 대응하는 함수값도 다르다. 일 대일 함수의 정의죠. 그런데 정의역 다섯 개, 공역도 다섯 개니까 정의역의 원소들이 서로 다른 걸 고르면 공역에 있는 모든 원소들이 다 선택이 돼서 치역과 공역도 같아지는, 즉 결국 일 대일 대응이 될 거예요. 두 번째 조건은 각 에프 일과 에프 이와 에프 삼의 함수값의 합이 칠이라고 해요. 그리고 에프 사와 에프 오까지 모든 함수값들을 결정해줘야겠죠. 그럼 이렇게 하도록 해요. 자, 더해서 칠이 되는 구성으로 여기 대응시키고 남는 원소로 이제 사하고 오한테 주는 거죠. 더해서 칠이 되는 구성부터 알아봐야겠죠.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사 하면은 칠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에프 일, 에프 이, 에프 삼 각 함수값은 일, 이, 사, 일, 이, 사거나 일, 사, 이거나 이, 일, 사거나 이, 사, 일이거나 또는 이제 사, 일, 이거나 사, 이, 일 이들 중에 하나죠. 그걸 곱셈으로 표현하면 에프 일이 일 아니면 이 아니면 사 중에 세 가지 중에 고르면 그 각각마다 에프 이가 남은 일 제외하고 남은 이 아니면 사 중에서, 여기는 사 아니면 어 이제 일 중에서, 여기도 이 아니면 일 중에서 고르는 두 가지씩 고르고요. 그 각각마다 자, 남은 원소에 어 이제 대응하니까 이건 일이고 이건 이고 이건 사, 이렇게 대응이 되다 보니까 한 가지씩 고르는 거고요. 이제 남은 원소 삼, 오는 에프 사와 에프 오에 대응시켜야 돼요. 자, 이 각각마다 에프 사는 삼 아니면 오 중에 고를 거고요. 그 에프 오는 남는 원소에 대응하면 돼요. 즉 에프 사는 두 개 중에 고르고 에프 오는 한 개 중에 고르면 이렇게 함수가 결정이 되는 거죠. 이렇게 더해서 칠 되는 원소들 세 개 중에 에프 일이 선택할 거 세 개 중에 고르고 남은 원소 중에 두 개 중에 고르고 그 남은 원소 중에 하나 대응시키면 어 이제 남은 삼, 오는 에프 사와 에프 오가 두 개 중에 고르고 에프 오는 남는 거에 대응시켜야 되죠. 이렇게 골라준 이런 한 줄이 바로 함수 한 개예요.
이렇게 말이죠. 에프 일은 일, 에프 이는 이, 에프 삼은 사, 에프 사는 삼, 에프 오는 오. 즉, 이 결정을 해주면 함수가 하나 탄생하는 거죠. 이렇게 함수를 만들어낼 수 있는 방법의 수는 총 모두 곱해서 열두 가지. 정답은 삼 번.